가자.
속주. 일 번
나야, 이거 나야.
공절,
컷, 일 번 컷.
나야.
공절, 공절, 공절 한번 들어갔어.
이,
어, 잡고.
어.
육 번, 육 번 가, 육 번 봐.
육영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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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영절 들어가.
육 번 봐. 넉백, 침묵 넉백. 사 번.
십오, 일,
어.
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.
일, 일, 놓았어요, 놓았어요, 놓았어요.
오케이. 사 번, 사 번. 이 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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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번.
어, 어.
삼 번.
네.
오케이, 어,
삼 번. 오케이.
오.
오 번. 아따, 야.
아.
하, 자, 이거 잘해야 된다. 미리공절, 일 번, 미리공절.
자, 나 공절, 공절, 공절 한번 들어갔어.
끊겼고.
공절 한번 들어갔어.
어. 육 봐.
이 번 봐, 이 번.
아, 야, 나
아, 이거.
풀리고 육, 풀리고 육 봐.
불렀어.
어, 됐나?
오케이, 육 봐줄게.
육영절, 육영절, 육영절,
어, 육 봐.
육 영절이면 이 번, 육
육영절 들어갔어. 육영절 들어갔어.
이가자,
아, 일단
영절이면 이 번.
이가자, 이가자, 이.
사람 풀어줬어.
육 영절, 일 번?
그래.
예, 예,
나 죽어, 이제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,
아, 이거.
오케이, 오케이. 이 번, 이 번, 이 번.
어, 나 죽어.
이거 봐.
나 죽어.
아, 씨발. 날강이 들어왔어.
삼 번만 따봐. 삼 번만 따봐. 삼 번만, 삼 번만 따봐.
아, 이 번, 삼 번? 오케이.
어, 아니야, 삼 번만 따봐. 삼 번만 퉁 지어봐.
어,
아, 일단 나 강타 썼어 그냥.
어.
공 뛴다.
어,
아, 나 많이 안 지어졌다.
아니, 이거, 잠깐만.
나 화선인데 빼야지.
이, 일, 고.
나야,
야,
공절, 공절, 공절. 일
일 번, 일.
일 끊어, 끊어, 끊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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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끊었어.
번 내가 먼저 굴려, 내가 먼저 굴려, 일 번 내가 먼저 굴려.
걸렸는데?
어, 괜찮아, 괜찮아.
오케이. 이 번, 이 번 봐, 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. 이 번.
어, 이번 뭐,
오케이.
부활할게, 부활할게.
육영절. 네, 육영절, 육영절,
잠깐만.
어, 순서대로 가자.
육영절.
이겼어, 이거는. 오 번 견제해줄게. 오케이.
나이스.
즐겁어.
다섯 편?
이즈.
나야, 나야, 나야.
나직이야, 나직이야,
공절,
어,
나직이야, 나직이야.
이 번, 이 번, 이 번 들어와. 이 번, 이 번, 이 번.
공절. 안 굴렀어, 육 안 굴렀어, 육 안 굴렀어, 육
아, 나직이야.
일 번 공절 남았어.
안 굴렀어.
일 번 공절 남았어.
아,
일부터 둘 다 빠졌다.
밀려, 밀려, 밀려. 괜찮아. 쟤네 직변 둘 다 썼지?
응.
음, 나도 쓰긴 했어. 근데 정물에 풀렸어. 아, 빨리. 회백 타네.
확인했어. 원, 고.
공절, 미리 공절 한번 들어갔어. 일 번, 일 번,
어,
야, 일
일 번, 일 번.
아, 이거.
번 봐야 돼.
일 번이 저게 키면서 저항한 것 같아. 맞아 입고 들어왔나 보다.
아, 이거는 격수들이 좀 쏘리, 쏘리.
일 번 저게, 저게 썼네.
코앞에서 점사 들어왔다, 이거.
네, 일 번 저게. 아, 공절 없어서 그냥 자부 안 할게요.
응.
원, 고.
이 번 바꾼다.
나야.
이가자, 이 공절, 이
공절.
이 번 바꿔야 돼.
공절.
이 번 바꿔야 돼. 어.
일 들어온다.
아, 충치.
어.
칠십, 칠십.
이 번 못 끊어. 이 번 못 끊어.
일 봐야 돼. 이제 봐야 돼.
일 번 봐야 돼. 일 번, 일 번.
일, 일 공절, 일 공절.
끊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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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끊어. 한 번 더. 못 끊어?
공절, 못 끊어.
끊겼다, 끊겼어. 끊겼어. 계속 쳐, 계속 쳐.
끊어야 돼. 나 영절이야.
계속 쳐.
나 영절이야.
이 번 가, 이제.
이, 이.
이 번.
나 이제 죽어, 나 이제 죽어.
이 번은 공절 없어. 일 번 공절 있어.
육 번 바로 가자. 육 번 바로 가자. 육 번 바로 가자.
나 영절이야. 나 영절이야.
어, 일, 이가 나올 거야.
일 번 소부 받았다.
봐야 돼.
일 번 봐야 돼, 일 번.
어.
나 공절 있어, 나 공절 있어.
나 돌아, 나 돌아, 나 돌아.
저 찍어, 찍어도 돼요. 일각님 저 찍어도 돼요.
나 소부 중, 소부 중, 소부했어.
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.
공절, 공절, 육 바, 육 바, 육 바,
나 수면이야, 나 수면. 아,
아, 아,
육 바,
이거.
타이밍, 씨.
육 바.
이 번, 이 번.
육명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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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명절,
삼 번 가, 삼 번.
해봐,
수면이야.
육명절.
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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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
삼 번 가.
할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해봐, 해봐, 해봐.
불러, 지금 불러봐.
어, 나 씨, 지금 눌러줄게.
나.
삼팔백, 삼팔백.
아,
어, 삼 번 봐봐, 삼 번, 삼 번.
이거 너무 멀다.
삼, 삼.
가운데 탈게.
아,
나, 아,
소부할게, 소부할게, 소부할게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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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
아,
네, 네,
오케이, 오케이.
죽는다, 이거.
네.
충이 없어. 지금 눌러봐.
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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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. 삼, 삼,
서브 나도 들어왔어.
사다 안 들어왔어.
삼 번 간다. 삼 번 간다.
아, 삼십, 씨발.
삼
나 다시 나올게.
사 번, 사 번.
오,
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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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, 사.
다시 나올게.
사 번, 사 번.
사, 사,
어.
일 번 왔어, 일 번 왔어. 가운데.
아,
사 마무리해봐.
팔.
사 번. 일, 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. 일 번.
일,
나 넉백.
방주에 있어?
아, 나 돌아야겠다. 일 번 가봐.
이 가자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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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
이 번, 오케이.
다시 와, 다시 와.
오케이.
이, 오케이.
오 번, 오 번, 오 번 봐줘. 오 번, 오 번, 오 번.
오, 오케이, 오.
어, 도움이 될 듯?
오 번 봐줘.
어, 일 번 들어온다.
괜찮아. 일 번 멀어, 멀어, 멀어. 육 번 가, 그냥.
네, 일 번 할 거 없어요.
육 번.
일 번 할 거 없어요.
육 번 가, 육 번, 육 번 그냥.
사, 삼 번도, 삼 번도 잡아야 돼.
아, 오케이, 오케이. 다 잡아.
어, 수면 콜을 한 건가?
아,
수면 딱 할 테니까 움직이라고.
너 안 되겠다.
음, 못 잡.
가자.
일 번 키퍼, 일 번 키퍼, 일 번 키퍼, 일 번 키퍼.
아, 이거 나야. 아, 나 꽂았다.
네. 나 측변이었어. 나 측변이었어.
아,
나 측변이었어.
일 번 따봐, 일 번 따봐, 일 번 따봐, 일 번.
뛰긴 했는데.
이게 안 죽네.
직변 빠졌나?
어, 측변 썼어.
응.
나 썼나?
삼 번.
하나만 일단, 저는
아, 영절, 씨.
일 호포만 잡고.
그다음에,
와, 근데 일 번.
이, 일, 고.
아,
일 들어온다.
일 번 들어온다,
공절, 공절,
일.
일 번 들어온다.
공절, 공절 한번 먼저, 내가 먼저 굴렸어.
어,
일 보는 중이야.
이 번 공절 빠졌어. 이 번 공절 빠졌어.
이, 이, 이.
바이.
공절은 없어.
육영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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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영절.
어.
이 번 계속 밀어, 계속 밀어.
이 봐야 돼.
넉백.
일, 일.
일.
야,
일.
일 번 끊, 끊.
야.
아, 이게 왜 불러?
어.
얘네 다 물렀어, 얘네 다 물렀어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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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가봐, 가봐, 가봐.
저, 저 안 풀어도 돼요. 저 안 풀어도 돼.
나이스.
저 안 풀어도
야, 오
삼 번 봐봐, 삼
돼.
들어가자.
번.
오, 삼?
다시 와,
어, 삼 충이 없어. 나야? 나, 나, 나.
다시 와, 다시 와.
삼.
나 영절이야.
네.
어.
나야.
나 계, 나 계속 맞아.
나야.
사, 사, 사노신, 사노신, 사노신.
아니, 콜에 왜 조용해? 왜 조용하냐고.
사봐, 사봐. 나이스.
야, 오, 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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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백, 팔백.
일 번 올 때 됐다. 일 번 올 때 됐어.
육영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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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영절 들어가, 육영절 들어가.
이,
오케이. 다
이게
어, 이가,
잡으면 돼요.
이,
아.
이겼어, 이겼어, 이겼어.
일 번 발목 잡아놨어.
나이스.
어차피 뭐 필수 아니야.
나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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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아? 한번 살았어.
이 번 못 끊어.
공절 안 봐, 공절 안 봐.
한번 살았어.
이 번, 이 번 못 끊어.
이 번, 이 번. 이 번 개피.
아.
어,
아,
야, 일 공절했어. 일 가야 돼, 일 가야 돼.
나, 나, 나
야.
일 잡아.
버려요, 나 버려.
이 다시, 이 다시.
이 번 개피야.
아, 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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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육.
이 번 개피야.
육 봐, 육 버려, 육 버려, 육 아예 버려.
가봐, 가봐, 가봐. 나 돌게, 나 돌게.
육 하는 중인데 안 잡아.
파이팅, 파이팅, 파이팅.
오가, 오가, 오 가자, 오 가자, 오 가자.
오 번 가봐. 나 따로 칠게, 이거.
오케이, 오케이, 파이팅, 파이팅.
어, 어, 오 가봐.
아, 따로 쳐도 될 것 같은데?
어.
아, 다시 육,
오 번.
다시 육 가.
다시 육.
다시 모은다, 다시 모은다.
육 잡았어.
다시 이,
이.
다시 이 번, 이 번, 이 번.
이, 보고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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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.
사 번.
아,
일 일, 일, 제발.
일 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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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번.
어.
아, 나 스킬 없어.
이거 못 끊어. 어.
이거.
강보.
내가 점사 모아보자.
뭐, 되나? 육 번 없잖아. 네 명밖에 없잖아. 나 나올 수 있는데, 이제.
해봐, 해봐. 최대한 죽여봐. 이거 누구부터 볼까? 삼,
되나?
오부터 봐봐, 오부터 봐.
삼, 삼 딸이다, 삼, 삼.
되나?
오케이.
해봐. 삼 번도 개피야.
아, 나,
삼 번 족개피.
삼 죽였어.
오 번, 사 번 개피. 오, 사 개피. 오, 사.
아, 안 나갈게.
좋아, 좋아. 아, 죽어.
나 이거 죽어. 밀리자, 밀리자. 와, 고.
나야?
야, 일 봐야 돼, 일 봐야 돼.
어.
일
나야, 이거. 나야.
공절, 공절, 나 밀공절, 공절, 공절.
야, 일 죽이자, 일 죽이자. 어.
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.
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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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절.
어.
아, 제발.
개피다.
이거 좀 했거든, 최대한.
잠깐만. 나 육영절,
나이스.
야, 이 번 충이 없어.
이렇게, 이, 이, 이.
죽어, 이제.
바로 넘어.
나 죽어.
육영절, 육영절.
바로 넘어뜨려.
일, 일, 일.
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.
나 죽어.
넉백.
아.
나 죽었어. 굴렀어?
어,
아.
음.
아니,
그거 아니었는데.
아, 나야?
일 강, 일 강보였어. 아, 지- 진동 밀, 진동이 안 밀리게 강보 땡 안 밀려.
일 번 따자. 못 따겠네.
아, 일 바로 본 건데.
아, 이거 진짜.
일 번 강보 없어, 다음 판.
음. 그럼 고, 원, 고.
나야?
아,
공절, 공절, 공절.
이 번 바꾼다.
조금씩, 조금씩,
이 번 바꾼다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.
공절.
끊었어, 끊었어.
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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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.
찍을 수 있으면 찍어줘.
소부, 끊었어.
오케이, 속도 나이스.
아, 이거. 아, 나
끝까지 민다.
네.
죽었어.
끝까지 민다. 끝까지 민다.
육 밀어.
이거 봐.
밀, 밀고 와. 박분 밀고 와.
잡았어, 잡았어.
오 번 간다. 오 번.
오 가자, 오케이.
어, 애들 나봐. 나 뒤로 빼, 뒤로 빼. 아,
오 번 잡고 사 번. 사 번, 삼 번.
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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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.
오케이.
삼.
나 죽었다. 좀 불러.
삼 번.
삼,
컷.
이 대 이야, 이 대 이야,
아,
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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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.
이 대 이야. 사, 사, 사.
아, 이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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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어. 천천히 해.
나이스, 나이스.
야, 얘네 나온다, 나온다.
나, 나 나갈 거야.
나온다. 이건 나와. 나 빨리
우리, 우리,
이 번부터 보자, 형.
나와.
어,
나 스킬 없어.
나 타고 나와, 이거.
우리 다 나,
나 스킬 없어.
아이고, 공절도 살짝.
나도 있어.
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.
일로 와야 돼. 이쪽으로 와야 돼. 가운데 쪽으로 와야 돼.
오케이, 일 번.
나와, 빨리. 징 불러줘, 계속.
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.
일 봐, 일. 아, 나 이거 풀 거 없어.
아,
사 가자, 형.
일 번 잡고 갈게. 일 번 잡고 갈게. 잡을 수 있어.
오케이, 사, 사, 나머지 사, 삼.
오케이, 삼 분만 뒤에. 이겼어, 이겼어. 천천히.
나 치우봐, 나 치우봐. 치우 넉백.
육영절, 육영절, 육영절이야, 육영절.
잡을게.
오케이, 오도
이거밖에 없잖아.
뒤에 오도 있다.
오 묶어놨어. 나이스, 이거 나이스다.
온다.
아, 존나 안 오네, 씨.
나다.
이캔.
나야.
일 가면 돼, 일, 일! 아, 일.
아, 나 못 끊어, 이거.
아,
아, 씨.
아, 이거.
칠 초, 칠 초.
이거 안 돼. 못 풀어줘.
이거 이 번, 일 번 동시에 공절했어.
직변은 빠졌어? 저기 다?
어, 아,
맞았어.
아, 영절 야무지게 넌.
야. 치즈. 일부터 갈게, 일부터 갈게.
어.
어, 일 까봐, 일 까봐. 나 불러있어. 혼자 일갈 나요, 삼만 따볼까? 삼 축이 없다, 이거.
응.
그치? 직변 빠졌고. 원, 고.
나야.
일 번, 아.
나야, 나야, 나야.
이 번, 이 번.
공절. 아, 안 돼.
끊었어, 한 번. 어, 이, 이 번 봐줘야 돼.
이, 이 공절!
다시 공절. 그냥 뒤에서 그냥 공절.
이,
그냥.
오케이.
잠깐만.
풀을 수 있지. 삼 번 간다, 삼 번 간다, 삼 번.
오, 오, 삼, 삼, 오케이, 삼.
삼 번, 삼 번, 삼 번. 오 번, 바로 오 번, 바로 오 번, 오 번.
오,
야, 소부 들어갔다. 소부, 소부, 소부.
괜찮아, 괜찮아.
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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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이 번. 이 번, 이 번 뛰어.
나야, 이거 나야, 나야, 나야.
일 번, 일 번 봐, 이제 일 번 봐.
야니
일 공절!
공절.
사 번만 치고 있거든요?
나 추적이야.
육 번, 육 번 봐, 육 번.
나 못, 나 죽어, 이제.
어, 끊었, 돈 한번 끊었거든?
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.
아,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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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사, 사, 괜찮아,
괜찮아.
나 죽어.
왜 이렇게 급해. 됐어.
다시 나올게요.
가자.
미리 공절.
일.
나다, 나야, 나야.
예.
아, 이거 안 끝나.
나 충행 씹혔어.
일 번만, 일 번, 일 번 남았어.
아.
일 번 공절. 일 번 공절 남았어.
아, 못 끊어, 이거.
아,
이 꿀파리 이거.
이 번 안 끊겼나?
이번 거 처음에 끊겼는데, 일 번 건가?
아, 나,
처음에 들어올 게 이 번 거지? 이 번 거 안 끊긴 거야.
아니, 조금 공절을 얘네보다는 빨리 한 번 타임 좀 빨리 쓴다는 느낌으로 써야 될 것 같아.
원, 고.
일 번 컷.
나 지금,
이 번 봐.
이, 이, 이.
자, 공절, 공절 들어가. 공절 들어갔어.
이 번만 끊으면 돼. 오케이.
육 번 간다, 육 번.
야, 이거,
육 번 간다, 육 번. 일 번 일어난 거 봐야 돼. 삼 번. 삼 번. 오케이, 끝났네.
사,
야, 이 번. 어.
아, 괜찮아. 저런 거 일어난 거 상관없어.
뒤, 뒤, 오 번이랑, 네, 오 일, 오 일.
뭐, 남아있지 않아? 아, 그래.
아, 오, 일, 오 번.
날리겠다.
음.
된다. 못 끊어?
아,
이거 이 번 못 끊어?
일 번 컷.
공절, 공절, 공절.
일 번 컷, 일 번 컷.
이,
야, 육 봐봐, 육
이, 이, 나이스.
이,
육, 육 쭉 빼야 돼.
봐봐, 육 봐봐.
육 쭉 빼야 돼. 육, 영절, 육, 영절, 육, 영절.
이 번 잡고.
육 떴어, 육 떴어, 육 떴어, 육 떴어.
육, 정, 영, 어.
이 번 잡고.
안 돼.
이 번부터 잡아야 돼.
어.
육 번. 육 번.
육 백,
버려, 버려. 오 번, 오 번, 오 번. 저 뭐 렉, 렉 같은 거
오, 오, 오.
오, 사, 사, 사,
걸렸어. 사 번. 사 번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육, 육,
괜찮아. 오케이.
육, 이지.
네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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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삼 꺼내줘봐.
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.
공절.
일 번, 일 번, 공절!
일 칠, 일, 칠, 칠.
아, 나이스.
맞춰, 육 맞춰, 육 맞춰, 육 맞춰요.
이 번, 이거 풀어주면 돼, 풀어주면 돼, 풀어주면 돼.
괜찮아, 괜찮아.
오케이. 이 번 컷. 오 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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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번.
나야, 이거 나야.
괜찮아요, 괜찮아요, 괜찮아요,
사 번.
사, 사, 사,
괜찮아. 끝났어, 끝났어.
나다.
사, 사,
끝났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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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났어. 나이스.
육, 아이.
나이스.
정말.
나이스 브라보 브라자.
나이스.
아, 전판이 노, 노균이었구나.
아이고 힘들어.
빡세다.